국동호와 매기녀 박해린의 1대1 대화가 있었는데요. 이 둘이 대화하는 거 보니까 김아린과 다르게 국동호의 눈빛, 표정이 이제 살아있어요. 그리고 박해린하고 있으면 뭔가 진짜 설레고 연애 감정이 몰려오는 느낌? 그리고 막 말도 더듬으시고, 그리고 박해린이 이제 매기녀이기 때문에 중간에 투입되었잖아요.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, 일단. 그러니까 자기는 동호한테 일단 직진할 거다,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렇게 얘기하니까 동호 리액션이 막 대혼돈 막 느낌? 사실 마음이 없으면 이게 혼돈도 안 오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혜린이 또 얘기하는 게 동호에 대한 마음이 변하지 않고 동호가 싫다 한다 해도 천국도 갈 거다 이렇게 하는 게 혜린이 약간 여자 장태오 느낌? 멋있어요. 그리고 혜린님 스타일이 김정수랑 어제 대화하는 거 보니까 뭐 아니면 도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김정수처럼 말을 애매하게 하고 어장하고 이런 거 극혐하는 스타일이신 것 같고, 애매하게 여지 주고 그런 거 없이 좀 깔끔하게 한 남자에게 직진하는 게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.